야, 요즘 영탁 때문에 사람들이 난리 난 거 알지? 근데 아직도 영탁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 있다고 하면 솔직히 안타깝다. 왜냐면 이 남자 알고 나면 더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이 있거든. 내가 지금부터 영탁에 대해 찐팬처럼 다 알려줄게. 일단 영탁 천구백팔십삼 년생이야. 오월 십삼일에 태어났고 또 키가 백칠십팔 센티미터 나니까 꽤 큰 편이야. 몸무게는 육십팔 킬로그램 정도라고 알려져 있지. 딱 봐도 운동 좀 한 탄탄한 몸매잖아. 그거 유지하려고 관리 엄청 한다더라. 그리고 이 남자 노래 말고도 진짜 다 잘해. 사실 영탁이 미스터트롯으로 완전 슈퍼스타 되기 전에도 여러 프로그램이랑 무대에서 이미 실력 보여줬었어. 예를 들어 영화 두 개의 연애에서 잠깐 출연하기도 하고 앞으로의 꿈을 위해 진짜 열심히 했던 거야. 근데 그만의 운명적인 작품이 뭐였겠어? 바로 미스터트롯이지. 여기서 찐이야로 전국구 스타가 되어버린 거. 이 곡 들으면서 나도 내적 댄스 엄청 췄다니까. 그 이후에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같은 곡들로 대박 흥했잖아. 노래 보면 알겠지만 스토리가 완전 친구랑 수다 떠는 것 같아서 귀에 착착 감겨. 그리고 지금 영탁은 그냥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만능 엔터테이너로 완전 자리매김 중이야. 예능 출연부터 시작해서 요즘 광고에서도 엄청 자주 본다니까. 아, 좋은 소식 하나. 얼마 전 새 앨범도 나왔대. 역시 영탁은 쉬지 않아. 새로운 음악적인 도전도 하고 팬들한테 계속 새로운 모습 보여주려고 노력하는 모습. 이런 거 보면 진짜 멋있지 않냐? 자, 여기서 딱 말할게. 영탁은 그냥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야. 진심으로 매력 철철 넘치는 사람이다. 그리고 지금 같은 시기에 영탁 같은 가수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팬들한테는 완전 행운이라고 생각해봐. 뭔가 희소성 넘친다니까. 그러니 점점 더 뜨고 있는 영탁, 더 빨리 좋아해야 본전 뽑는다는 거 꼭 명심해. 오늘부터 영탁 플레이리스트 돌리면서 그의 멋짐에 빠져보자고. 찐이야. 찐이지. 오늘의 정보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.